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뿌뿌 파니호를 타고 우리 함께 찾아가요. 어디든지 좋아, 무엇이든 좋아. 파니호 타고 날아가요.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어?
어?
저기! 허수아비야!
어? 우리 내려가 보자.
아! 아, 저기 허수아비야! 혹시 쌀나무 못 봤니?
<laughs> 뭐? 쌀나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쌀은 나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벼에서 나오는 거야.
아, 아, 그, 그, 그런 거였어?
어?
아, 음, 그럼 벼는 어디에 있는데?
<laughs> 벼? 아이, 아이, 여기 있잖아.
어?
어?
어? 아, 이게 벼구나.
어?
에, 정확하게 말하면 벼가 아니라 모야, 모.
어? 또, 아이, 뭐는 또 뭐야? 아, 왜 이렇게 어렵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벼는 말이야, 벼의 씨인 볍씨를 물에 불려서 싹을 치워. 그 싹에서 뿌리가 나오고 잎이 나오고 <laughs> 어린 벼가 되는 거지. 이 어린 벼의 이름이 바로 모인 거고.
아, 그러면 모에서 쌀이 나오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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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더 자라야 돼. 그래서 봄이 되면 모를 논에다 옮겨 심어 쑥쑥 자라라고 말이야. 어, 그렇게 논에 나온 벼들은 뜨거운 햇볕을 받고 쑥 쑥쑥쑥 자라고, 그리고 또 비를 맞으면서 쑥쑥쑥 자라지. 자라라 자라라.
우와, 잘 자란다.
<laughs> 이렇게 벼들이 자라면 하얀 벼꽃이 펴. 신기한 게 벼꽃은 꽃잎 대신에 껍질이 있어.
껍질이 터졌어. 어, 이제 바람이 불어야 하는데. 어, 바람을 타고 꽃가루가 날아다니면 곧 벼가 열매를 맺게 될 거야.
가을이 되면 황금들판 되지요. 벼가 익어간다고 고개를 숙이지요.
우와, 정말 잘 익었다. 이제 이 벼가 쌀이 되는 거야?
어허, 맞아 맞아 맞아. 농부들이 곧 벼를 거둘 거야. 그때까지 내가 벼를 지켜야 해. 어.
아, 그렇구나.
어, 참새다.
우와.
저리 가. 아, 저리 가. 저리 가라.
허수아비야, 저기 우리가 도와줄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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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긴 나한테 맡기고 너희는 벼멸구를 맡아줘.
어? 벼멸구? 그게 뭐야?
어, 벼의 잎을 갉아먹는 나쁜 곤충이야.
아, 좋아. 그럼 우리가 벼멸구를 잡아서 벼를 지킬게.
응.
음.
이켜.
떠나나나.
빨리 와.
파니호, 나와라.
나와라. 작아들어 파니호.
어, 어, 저기 봐, 저기.
어?
벼멸구야.
어.
파니호, 그물 나와라. 으아, 살려줘!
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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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
어? 어디 어디? 어?
어, 어, 도망가지요.
냐냐냐냐냐. 도망가게 놔줄 수 없지. 하하, 그물 나와라.
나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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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와, 와, 와.
우리가 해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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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저리 가. 어, 어, 얘들아, 수고 많았어. 고마워, 벼를 지켜줘서. 내가 주는 선물을 받아.
어?
우와! 쌀이다! 허수아비야! 고마워!
<laughs> 이 허수아비님이 고생해서 준비한 쌀이니까 남기지 말고 다 먹어야 해.
<laughs> 물론이지. 그거라면 걱정하지 마. <laughs>